내가 이거 진짜 이거 이번 편 대권 유튜브 올라간다. 오랜만에.
인정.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가 봤을 때 한 두 편 나왔어요. 쫙 짜주세요, 편집자님.
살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우리 동네 저기 전라남도 고흥 가면 이렇게 하늘이 맑아.
조용하고
조용해. 소름 소리 들리고 그냥.
공기 맑고
제가 서울 와서 코가 처음 헐어봤다니까요, 형. 살면서. 미세먼지가 많으니까 이 도시가 코가 헐어. 롱패딩이란 걸 입어본 적이 없었는데 롱패딩.
별로 안 추워 고흥은?
거기 아예 남쪽이라서
따뜻하지.
아.
막 인터넷 썰 같은 거 보면 막 술집 막 민자들이 막 뚫어서 가잖아. 우리는 그런 게 안 돼. 이제 가잖아. 엄마 친구, 아빠 친구, 친구 엄마 뭐 이런 다 그냥 뭐 이래가지고 이제 가면 이제 너 왜 왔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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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냥 이러고 도망가야 돼. 뒤지는 거야 그냥.
야, 그걸 또 진짜 주네. 공격적으로 하면 되지 뭐.
우리 여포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천천히 하자. 자리 잡고.
응.
야, 그럼 타자.
내가 탈게.
엉신색. 야, 쟤 차 뒤집었어. 잠깐만.
아, 입국 다 처하고 있네. 야, 이 새끼야.
뽀뽀.
오른쪽 집에 사람. 이제 태어난 애다.
아, 어디야?
대충 나왔다. 잡았어. 얘.
오, 잘해 보인다 되게 옷이.
야, 옷이 존나 비싸 보이는데?
야, 차수리 전기차 봤다.
확인.
어디.
아, 쪽에 오른쪽.
우리 집 뒤.
하나 일단.
오른쪽 각 해줄게.
나왔어.
예이.
야, 그로자다.
나이스.
대건 그로자네.
얘 삼뚝이야.
예이. 다른 팀인데 근데 조심.
뭐야 얘는.
너 먹어라.
다른 팀이에요.
어이씨, 그로자 갖다 줬네.
치킨 딱
고맙다.
삼뚝까지.
먹자. 치킨 먹고 딱 킬로 끝내.
어.
아, 그냥 조금만.
응, 알았어. 어? 오래 하고 싶어 이거?
난 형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밥 먹자니까. 왜 나갈 약속만 하고?
앞에 차. 다시야.
야, 오른쪽 차, 다시야.
우리 왔던 길로?
한 두 명 정도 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4명, 4명.
아, 네 명이야?
원집 바뀌었다.
한 대 때린 것 같은데.
갈게. 집 뒤로 박았고.
뒷 뒤로.
나 왼쪽으로 쭉 라이딩 본다.
아, 나도 왼쪽 같이 따라가줄게.
괜찮아.
야, 좆됐다.
둘개잘. 둘개잘.
그 다음에 자, 담벼락 윤종 쪽에.
어.
윤종아.
나 다.
나 뺏겼다.
야, 킬 하나 뺏겼네.
아, 씨바.
그 와중에. 여기서 나갈 거임? 여기서
나갈 것
나가야 될 듯.
천천히?
같은데?
자, 피만 빨고 나갈게.
야, 2번 단체 있어서 저거 할만할지도 되거나?
2번.
카오스 또 나왔어. 저 단체 계속 올라와 있네?
와우.
둘 이상?
확 해볼까 되거나?
해봐.
내 바로 앞 단체 왔다.
윤종 바람.
내가 차로
필이야? 야, 왼쪽에 하나 더 왔다.
수류탄 나왔다, 수류탄.
어디 갔어?
대문 왼쪽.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사.
내가 살릴게. 우리 뒷집에 차.
뒤에 차소리, 뒤에 차소리, 뒤에 차소리.
어. 야.
아, 죽었다, 죽었다.
야, 집 들어왔다, 이거.
아, 까비. 괜찮아? 까비?
연막 좀 챙겨야 되겠는데, 이거.
파밍하자. 파밍 할만.
둘, 반가운데다.
그래, 좋다.
좋겠다 이거.
세웠다.
3번 올라오고 조심해.
단차 세웠다. 단차 세웠다. 단차 세웠다.
야, 단체 오 있다. 3번, 4번 있다. 핑 정확히 4번.
아, 까비, 까비.
와, 아깝다.
차 딸 준비해볼래? 핑집 이거 밀자.
네.
1번 집 밀고 죽이자.
꽝박해줘?
담벼락 받고 폭 작업해도 될 것 같아. 일단은 보이는 거 1번 라인에 둘.
아.
오른쪽 1번에 나와있다.
까는 쪽에 있어. 하나 계절.
1번에 화염병 까놨고.
담벼락, 오른쪽 담벼락 기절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 한 칸 더 붙을게. 이씨, 야, 뒤에 붙었, 뭐야, 이거 뒤에 뭐야, 이거.
얘 하나 기절당하고.
야, 자, 한 칸 뺐어, 한 칸 뺐어, 한 칸 뺐어.
아유.
천천히 해라.
나 살려.
여기, 여기, 여기.
라크리 형, 나 살려.
이 집에 있어.
라크리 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뒤.
그 집 안에 있었어. 지금 안전해.
아이고, 아. 붙어줄래, 라크리 형?
3번 잡았어?
오른쪽.
아니, 정확히 3번 있어요.
끝났어, 끝났어.
잡았다, 잡았다.
아, 이 새끼 조근조근하게 살려! 이런 거 계열받네? 지금 3번?
살려.
뒤에 올 수 있어.
나 좀 잠시.
아이.
아, 여기.
아, 존나 아깝다. 11번 끝났어. 걔네가 쏘던 애들. 27번 남아있고 능선에.
아.
올린 것 같아. 계속 보긴 해야 돼.
아, 다시 하고.
야, 너한테 내려간다. 야, 너 쪽으로 내려간다, 단차.
야, 바산데? 27번?
27 끝났어.
오른쪽 내려간대. 죽었대요.
야, 사이다.
그러니까.
2번 23.
빨리 먹어도 그 왼쪽 가에서 좀 쳐주면 좋아.
나.
쉬쉬.
왼쪽에 하나 더.
어.
아, 야, 볼인데, 이거?
매달려도 돼요. 매달려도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다 보여.
그러니까 이거.
매달려줘, 매달려줘.
형 머리 위.
아, 너무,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돼.
이거 지금 태어난 애 있어? 뒤에. 라크리 형 뒤에.
아.
어, 그거 있잖아. 라스트.
나이스!
형 어때 내 눈?
위에 어떻게 봤어?
그림자. 낙하산 그림자가.
이게 나야 형.
그러니까. 야,
뻔하지, 이런.
뻔하지가 아니라
소름이 돋네? 쪼이가 말하니까 잘 들리는데, 윤종이가 말하니까 그냥, 막 짜증이 올라와.
천박해가.
내 플레이에 막 지장이 가니까. 아니, 그 윤종아, 나쁜 뜻은 아니야.
존나 나쁜 뜻인데요?
그러니까 나는 15년도에 다짐을 해서 지금 저 말을 듣고 난 저렇게 늙지 말아야지. 어? 동생한테 돌을 던지는 형이 되지 말아야지.
어디 내려간대? 대관아.
거기 라인 아까부터 내렸잖아.
아, 여기.
어?
터미널도 갈 수도 있다, 이 개새끼야. 아, 못 참겠네.
터미널을 가겠냐?
갈 수도 있지, 미친 새끼야.
이 새끼는 좌내온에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쓰나. 야, 이 새끼야. 터미널을 가겠냐고.
갈 수도 있지, 씨발 새끼야.
형한테 씨발 이 새끼가 뭐야, 이 씨발 이 새끼야.
몰라, 이 개새끼야. 이제 누가 몇 살인지 모르겠다, 이 개새끼야. 자네 하나 써서 까먹었네, 몇 살인지.
<laughs> 오다이 오다이.
한 팀 온다. 집중.
내 늦어서 윤종이 쪽으로 해줄게. 야, 쪼야, 니 쪽 거기 두 명 있다.
예, 왼쪽 거 킬 좀 먹어봐도 되냐? 이거나?
일단 파봐.
야, 핑. 4번. 맞다. 오른쪽으로 돈다, 얘.
야, 오른쪽 바깥으로 나갔는데? 윤종아 이거 돼?
4번.
내가 봐줄게. 내가 크게 봐줄게.
4번. 봐봐.
응, 내가 밖으로 나갈게. 내가 밖으로 나갈게 이거.
내가 더 크게 돌게. 아, 그래.
초록 웨이로 진행 중. 어디까지 가는지 몰라.
이거나 신호 줘. 나 앞에 붙을 테니까. 지금 간다? 이거나?
아, 가봐. 아, 옥상 형 핑.
아, 또 빠질게.
담을 하나 더 간다. 4번 담.
하긴 옥상
오케이, 4번다.
야, 거기 도와주러 갈게, 나.
4번 담이었던 애 기절. 하나 더. 4번 담.
네.
옥상에 하나 더.
하나 왔다가 단기절 옥상 남았어.
옥상 폭 갔어.
옥상 개피 나이스.
나다 깔끔.
좋아요.
이제 빠지자.
야, 대권아 서비스야.
앙 기모찌. <laughs> 자양.
밤 타고 빠질 거야? 아까처럼?
쭉 가면 쭉 빠져.
능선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어, 능선을 쭉 빠져.
또 좌내온에 골라서 하나만 쓴다.
닥쳐! 이미 와 있으니까.
아, 윤종이 따라갔네. 씨. 미안하다.
아, 진짜 저렇게 했는.
<laughs>
<laughs> 야, 들었어?
어?
아, 이러면서 진짜 힘들어하는 거 들었어? 어?
윤종이는 이런 거에 터지는 그 정도 아니야.
윤종이 여자한테만 화내. 찐으로.
어.
와.
난 그냥 바로 창내버려, 분위기.
계속 했다고 이렇게 튕겨내는 애 아니야. 상대 올다 이래? <laughs>
아, 예?
또 다이야?
얘기도 하지 마, 그냥 이제. 상대가 몇 점이고 뭐.
어.
아니, 저 웃긴 게 팀 되자마자 이겼다 이 지랄하더니 누구를 이긴 거야 도대체?
너가 이긴 건 아니야, 근데.
계속해봐. 내가 비방용으로 언제까지 참을 수 있는지 나도 테스트하고 싶으니까.
<laughs> 그 쪼이 형 거의 뭐 사포인데 사포? 그냥 씨발 <laughs> 긁어부스럼 존나 만드네 그냥.
<laughs> 정말 내가 너 많이 아끼는 거 알지?
어.
아, 오랜만에 배그 웃으면서 게임하네. 좋다 윤종아. 난 사실 너 킬렉이 있다 해서 한 거였어 윤종아. 알아?
아니, 몰라.
구라의 병신아.
어, 그런 거 알고.
9월동으로 오라니까.
그래.
야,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핑크, 핑크.
가자. 내려줄게요.
응?
저 끝집에 왔다. 아 그래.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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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3번.
야, 찍으러 온다.
야, 쪼형한테.
나 찍으러 온다.
좀 잡아줘.
헤이.
잘.
그렇지, 이게 티켓.
오른쪽에 예.
여기 3번, 3번, 3번 끝에 창고.
야, 나와봐, 씨발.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았어.
오른쪽 끝.
어.
아직도 4번.
뒤로 나갔고 왼쪽이야 종아.
뒤로 나갔어, 뒤로 나갔어, 뒤로 나갔어.
뒤로 열로 갔어? 2번으로.
윤종이 기준 왼쪽.
붙어줄게. 핑했다. 히트 종아.
밖이야.
나 삥 맞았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유 씨발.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이.
아, 나 삥 맞았어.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디야 여기가.
<laughs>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이번 편 대권 유튜브 올라간다. 오랜만에.
인정.
이제 편집자님이 안 갈궜지?
아, 조금씩. 대훈 씨, 어떻게 할까요, 유튜브? 아, 제가 오늘 꼭 유튜브 영상 하나 뽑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꼭.
죄송합니다.
아유 웃겨라.
가자. 다음.
야, 차소리.
어디?
주변 아는데?
브리핑 콜. 아, 네. 제발 살려줘.
너무 주변 가서 보면 나가 이.
있는 거야? 끝이야? 더 없어?
야, 몰라. 나도 어디서 들려.
이 대충 알려줄 때까지 뻔했네, 이 개씨.
몰라 이 미친 새끼야.
잔소리 어딘 견한다 이지랄하고 있네.
화면 돌리는데. 야, 니한테 더 잘 들려야 되는 거야 이 개새끼.
그 소리야. 나 앞에 가고 있었는데 개 씨발 이렇게 왔는데 네가 먼저 들려야지.
나도 몰라 이 씨발년아.
1번에 있었는데 나 1번에 있었는데 같은 년아.
나도 몰라. 화면 개새끼야.
몰라 브리핑 씨.
돌리느라.
그냥 깠네.
근데 진짜 몰라. 진짜 모르는데 어쩌라는 거야 씨발 새끼.
와 존나 시끄럽네. 와 존나 놀랬다 방금.
야, 저 빨리 바꿔.
네 형. 그죠.
어디 이러면서 뒤에 딱 백업 갈라는데 씨 네 명이서 그냥 해적 존나 하면서 오네.
나는 동생 안 버려.
좋았다. 근데 윤종아 방금 유튜브 소스 뽑았다. 좋습니다. 오랜만에 아주 배그가 재밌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가 봤을 때 한 두 편 나왔어요.
얇게 길게 뽑아가지고 소스 어? 이 찐득하게 한 편 때려박으면 안 되고 이거.
쫙 짜주세요, 편집자님.
살살. 이런.
길게. 맞아, 제 유튜브 맨날 오프닝 욕이 많습니다 이런 거 뭐.
<laughs>
여기 많습니다. 주의.
소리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내 인트로는 욕이 많습니다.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저쪽에 세봐. 왼쪽 지붕 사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야, 뭐야? 아, 우리 보고 있다. 2번.
가자.
3명. 아, 아깝다.
그거 근데 왜 가오를 잡는 거야?
까비. 가오가 느껴졌나 보네. 가오를 안 잡았는데. 야, 정면에 차.
3.
야, 정면에 차 우리 쪽으로 내려온다.
쿠페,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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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3번.
야, 너 뽑아.
키스!
죽였다 얘.
제발 백업, 제발 백업, 제발 두 명, 두 명밖에 없어.
아,
제발 백업. 하나 더.
빨리.
야, 필이다 개피야.
개피, 개피, 개피.
씨발 나도 뽑았네.
이 맛이야. 키스했어. 외로워가지고. 도망, 도망, 도망.
야, 뒤로 뺄게. 후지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왼쪽, 왼쪽, 왼쪽 집으로. 왼쪽, 왼쪽. 일단 왼쪽.
야, 대건이 옆자리 너무 불편하다.
혼날까봐.
<laughs> 왜요?
왜?
<laughs> 어? 무서워. 뭔가 막, 어?
해줘야 될 것만 같고.
저기가
<laughs>
이거 치킨 먹으면 끝나겠는데, 그냥.
확인.
어.
오른쪽에 차 올라간다.
어.
얘네 조금 잘하는 애들 같아. 천천히 하자.
야, 우리 머리로 온다.
아, 왼쪽 가깝게.
차 세대.
골든차 하나 푸시 온다.
바로 해줘야 되겠는데, 이거.
야, 나 찍는다.
찍는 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왼쪽? 내 왼쪽?
야, 식당 하나, 식당 하나.
그거 기절이야.
야, 엎드려다, 그, 센터에.
자, 이거 거기도 중에 이거 얘가 얘인가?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DMR 좀 하자.
어, 아래 싸운다, 아래 싸운다.
아. 아예, 아, 보인다. 핑. 핑크 잡을 준비.
오케이.
어, 쏠게 쏠게.
핑크 하나, 하나, 둘, 셋. 지금 싸 그냥.
아, 나 보고 있었어. 나야. 나 뺄게.
야, 오른쪽에도 있다.
세 명이나. 아, 이러면 천천히 하자.
살짝 더 벌려보서.
아.
눕히만 할게.
아, 머리 깠는데 까비.
도로가까지 뭐 해봐도 돼? 1번까지. 응. 그자.
하나 괜찮아?
갈게.
포탈 붙여볼게.
이쪽으로 붙일게.
포타하지 마. 땡겨. 내가 그냥 차로 웨이로 넘겨줄게.
종아, 내가 왼쪽 위로 해줄게.
가까이 붙여봐 그냥. 가까이 붙여.
2번 넘어 있어, 야. 너무 오른쪽으로 하면 안 된다.
가.
도로 건너 있다, 사람.
하나 괜찮아?
내 뒤에도.
야, 그 돌에 사람 있어.
뭐야? 어디야?
돌에 돌. 야, 다가다, 다가.
돌뒤, 돌뒤, 돌뒤.
돌뒤 잡았어.
다가야. 야, 해안가 총소리 난다. 해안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보인다.
어, 보인다, 둘. 볼래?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났.
아, 나이스.
여기 앞에 5번
오른쪽 하나 더.
야, 너무, 야, 똑같은데.
아, 나 쏘면 잡아줄게, 요. 아, 나를 보고 있었어. Look at me, look at me.
이거다!
재밌게 놀고 있어.
먹어라 이 새끼들아!
야, 저기가 끝이야, 그러면은?
야! 예! 서로 서로 뽀뽀 서로 뽀뽀 서로 뽀뽀.
아하.
종아!
아, 씨발, 누설하네. 뭐야, 이거.
아, 오지마.
어, <laughs> 왜?
<laughs>
어, 야, 얘네 도로에서 양각 친다.
하나 더 기절.
아.
킬 뺏겼다.
지랑 끝인가 봐.
야, 사사 조심 이러면. 야, 그거 살리고 다시 빼야 돼.
자, 빼자.
살리고 왔던 능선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먹으면 될 듯.
나 천천히 빠질게.
너 알아서 해.
내가 끝라인 크게 돌려서 윗능선 체크해줄게. 가까이 매달려 있는 것만 조심.
또 부시고 그런 거지?
어?
야, 차 타고 나온다, 지금.
아, 그냥
나 super ultra crack 할게 나.
어, 아, 그 한 대는 대거리 쪽으로. 야, 대건아, 너랑 나 사이.
피 많이 튀었는데?
내 앞에 세웠다.
윤종이 앞에, 윤종이 앞에.
내 앞에서 쌓였다.
다 써줄 수 있어 그거. 야, 내가 다 써줄 수 있어 얘들아. 잠깐만.
내가 2번 돌로 찍어줄게.
윤종아, 그거 필이야. 차디.
대권이 앞에, 그거, 나이스.
내 앞에 잡았고, 내 앞에
나이스. 찍어줄게, 이제.
하나 더 기절. 야, 라스트. 야, PBB. 갈 거더라.
갖고 놀아, 놀아, 놀아?
가더라.
야, 어떻게든 이겼어, 이제.
컨트롤 3으로 차 피해주면서 컨트롤 2로 내려줘서 다시 삥 까준 다음에. 야야야, 이거 작아다 작아다 작아다.
야야야야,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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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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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케자 살라 아케자.
네, 좋아.
아유 씨.
야, 이제.
아, 까비. 나가.
존나 재밌다.
아, 딱 앉아버리네.
아, 재밌네.
아, 재밌네요. 딱 100kill 깔끔하게.
아, 재밌게 했다 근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맛있다. 응.
아 씨발.
응. 존나 맛있다 진짜.